건강한 거 먹는 줄. 여러분, 건강한 거 먹잖아요, 지금. 그래요, 안 그래요? Today is 쁠리 쁠릭스. 안녕. 쁠리입니다. 지금 시간은 몇 시냐? 3시. 자, 지금 메뉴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너무 배가 고파갖고 이것은 오징어 숙회, 그리고 이것은 엄마가 만들어주신 초장. 지금 마음이 급하다. 양배추 삶은 거, 그 다음에 엄마의 수제표 쌈장. 지금 마음 급해. 수제표 쌈장, 그리고 밥을 돌려왔고요. 그리고 오징어 짬뽕을 하나 기깔나게 끼려왔습니다. 그리고 김치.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라면에 갑자기 국물에 밥을 말아먹고 싶더라고. 여러분은 꼬들파입니까? 아니면 퍼진 라면 파입니까? 나는 꼬들파. 역시 물 좀 아는 사람들. 근데 나 친언니는 퍼진 거. 아, 나 지금 흥분했어. 오징어 짬뽕. 짬뽕, 짬뽕, 오징어 짬뽕. 맛있긴 해. 나 진짜 라면 잘 끓이는 것 같아. 개 맛있어.
반찬 유튜브로 업로드 되면 그때 보시면 됩니다. 양배추쌈 너무 맛있다. 엄마가 만든 쌈장이 너무 맛있어. 진짜 너무 맛있어. 야, 와, 미쳤다. 우리 엄마가 만든 쌈장이 제일 맛있어. 진짜 극락. 와. 나는 다리. 근데 다 맛있어. 몸통, 다리 둘 다 맛있어. 정말. 영화관 가서 버터구이 오징어 먹잖아? 그러면은 난 다리. 근데 내가 오늘 라면을 끓인 이유는 뭔지 알아? 밥 말아 먹고 싶어서. 면보다 밥 말아 먹고 싶어서. 일단 면은 어느 정도 먹었어. 올릴 수 있지. 당연히. 와, 근데 제가 여러분 양배추쌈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진짜 양배추쌈에 고기 필요 없어. 쌈장이 진짜 맛있으면 돼. 정말. 쌈장이 맛있으면은 고기 같은 거 없어도 돼. 그리고 난 양배추쌈 먹을 때 고기 같은 거 절대 넣지 않아. 진짜. 너무 맛있어.
눈썹에 상처냐고요? 이거요? 아니요. 인상 쓰는 거야. 인상. 자꾸 이렇게 인상 쓰다 보니까 이렇게 생기더라고. 쏘리. 너무 맛있어서 그만. 미안해요. 우리 아빠 내린천 있어. 패드립 치는 거야 지금? 배달 아니야? 야, 우리 엄마 나 직급전 하는 날에 낮까지 자고 있는데 6시에 시작하니까 3시 반에 샵 예약을 했다. 근데 1시 반부터 엄마한테 깨워달라고 했어. 근데 이제 2시인가 1시 반쯤에 누가 막 화장실에서 거실에서 누가 토를 하는 거야. 아빠인 줄 알고 아빠인가 아빠 토하나 하고 다 잤어. 근데 듣다 보니까 엄마가 아 이렇게 신음소리 내는 거 아파가지고 갖고 갑자기 탁 눈이 탁 터지는 거야. 잠이 확 깨는 거야. 분명히 한 번 나 깨워도 할 때까지는 괜찮았거든? 근데 진짜 너무 신기한 건 엄마가 토한다는 소리 딱 듣자마자 눈이 탕 확 깨지는 거야. 갖고 바로 일어나갖고 거실 화장실 가가지고 엄마 빨리 병원 가라고 아빠랑 같이. 아빠 나 불효녀야? 아빠 했잖아. 그냥 잤어. 그러니까 이게 그게 아니라 아빠가 아프면 엄마가 이렇게 해주고 챙겨줄 수 있거든? 근데 들어봐. 아니 아빠가 막 하고 있으면 엄마가 막 뭐 챙겨주잖아. 병원 가는 거야 뭐 하는 거야. 근데 엄마 막 토하고 막 변기 앞에 앉아있고 막 그거 하는데 아빠 거실에 앉아있는 거야. 그러니까 엄마 막 죽으려고 하는데 근데 벌떡 눈 떠가지고 아빠 뭐 하냐고 그냥 빨리 엄마 데리고 병원 가라고 링거 맞으러 가라고 빨리. 그래서 10분 만에 내가 빨리 엄마 옷 입혀가지고 바로 나갔어 링거 맞으러. 만약에 내가 안 일어나고 잤어 봐. 소파에 앉아있었어 아빠 진짜로. 찔찌기가 화장실 앞에서 엄마 이렇게 계속 이렇게 지켜보고 있었어. 근데 만약에 아빠가 토하고 있어도 엄마는 자기 할 거 하고 있었을 거야. 그리고 아빠 토하고 들어오면 괜찮냐고. 원래 근데 몇 년 같이 산 부부들은 원래 그렇지 않아? 신혼부부도 아니고 막 어? 어머 어떡해 어머 어떡해 어머 어떡해 뭐 신혼부부야? 결혼하신 지가 거의 30 몇 년이 넘었는데 토하고 거실로 오면은 물어보시겠지. 안 그래? 아 근데 무슨 인도 사람처럼 밥 먹는다.
지금 나의 효심에 사람들의 감정에서 아무도 채팅 안 치는군. 밥다운 밥을 너무 오랜만에 먹어서. 됐냐? 네가 내 맘을 알아? 밥다운 밥을 오랜만에 먹는 내 맘을 아냐고. 내가 오죽하면 이 시간에 밥을 먹었을까? 응. 찐 거. 저는 한 7시? 곤약밥인가요? 곤약밥 절대 안 먹어. 곤약밥 왜 먹어? 완전 쌀밥. 운동 절대 안 합니다. 운동 왜 해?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살이 안 찌나요? 저도 찝니다, 여러분. 저도 살쪄요. 살찌면 안 먹어. 내일 딱 한 끼 먹는 거지. 오늘도 나 이거 한 끼 먹은 건데? 이렇게 두세 끼 먹잖아요, 여러분? 그럼 저 진짜 돼지 됩니다. 무튼 플렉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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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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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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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I don't think so.